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뮤지컬 드림하이에서 삼동 역을 맡은 김동준입니다. 여러분 정확했어요. 가로 열고 박수가 적혀 있었거든요. 제대로 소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동입니다. 아, 네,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가 사월 달 우리금융 아트홀부터 시작해서 이 여기 신도림 디큐브까지 정말 많은 시간을 함께 했는데요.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이 뜨거운 열정과 애정과 사랑이 아니었다면 우리 쇼뮤지컬 드림하이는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함께 만들어주신 드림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저희 꿈을 바라봐주신 우리 관객분들께 소감 한마디씩 해야겠죠? 네. 여러분 너무 목소리 듣고 싶으시죠? 네, 그럼 한 분씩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림하이 댄스팀 A팀 리더를 맡은 김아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감 얘기하다가 오열할까봐 이 친구를 <laughs> 옆에 데리고 왔는데요. 이미 망했어요. 드리밍 부를 때부터 뒤에 댄서들이 <laughs> 거의 오열을 해가지고 이미 지금 다 완전히 <laughs> 울고 불고 된 상태인데 좀 양해해 주시고요, 여러분. 저는 초연 때부터 드림하이를 함께 했는데요. 기획 단계부터 벨라 나는 댄서들이랑 같이 대극장에서 꼭 작품을 올리고 싶다고 매번 얘기해 주셨던 아트원컴퍼니 김은아 대표님 정말 너무 감사드린다고 말하고 싶고, 대표님 덕분에 저희 댄서들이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원 없이 춤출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댄서들, 아, 어떡해. 너무 고생 많이 했거든요. 오 개월 동안 진짜 아픈데도 참고 막상 공연 시작하면 몸 사리지 않고 너무 열심히 해준 우리 댄서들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너무 많이 울어서 제가 우리 댄서들 대표인 팀장님을 대변인으로 해서 제가 한 말씀 올리드리겠습니다. 댄스팀 맏형 댄스 앙상블 김정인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소감을 말하는 자리가 흔치 않아서 좀 어색하더라도 좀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립니다. 어느덧 저희가 한 십팔 년 차 지금 춤을 추고 있는데요. 처음에는 넘버원이 첫 번째였던 것 같아요. 두 번째로 그 다음 only one이 되고 싶었고, 지금은 We Are the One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네.
We Are the One, 우리가 하나로 이 무대를 있게끔 만들어주신 은하 대표님 비롯해서 모든 분들, 그리고 무대에 함께 땀 흘려주신 배우님들, 스태프분들, 댄서분들, 그리고 또 이 무대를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한 우리 모두의 팬분들, 관객분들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모든 아티스트에 마찬가지겠지만 꿈이 있었습니다. 저희 춤, 저희 음악 널리 널리 알리는 것. 근데 저희는 꿈을 이뤘습니다. 드림하이 통해서. 또 다른 이어지는 꿈을 위해서 킵 댄싱 하겠습니다.
킵 댄싱!
감사합니다.
울컥울컥하네요, 그죠? 한 분씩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댄스 A팀 앙상블 댄서로 지금 나온 송태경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엘라 팀장님이랑 팬 때부터 같이 했었는데 이렇게 이 회차 하면서 더 뜻깊고 그리고 우는, 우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관객분들이 많이 호응해주는 거에 있어서 정말 제가 처음 겪는 이제 일이어서 매번 이제 출근할 때마다 항상 신나고 너무 즐거웠던 것 같아요. 덕분에 이렇게 좋은 경험 할 수 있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실 없던 건데 제가 그래도 이제 우리 드림하이는 이제 We Are the One 한 팀이잖아요. 이제 우리가 굉장히 춤을 잘 추는 친구들인데 보여줄 무대가 때로는 많이 없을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들의 가장 큰 멋을 한번 보고 싶어서 짧게 한 명씩 춤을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어서 한 명씩 이 친구들 많이 기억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자, 다음 바로. 자, 다음 바로. 어차피 다 할 거야. 좋아요. 자, 다음. 정말. 자, 다음 이어서. 이렇게 본인들의 스타일이 있는 친구들입니다. 진짜 다 할 거야. 좋아, 좋아. 자, 다음. 와! 정말 무반주로 춤추는 거 힘든데 정말 멋있잖아요. 와우, 좋았어. 와우. 야, 와우. 와우. 자, 자, 보여줘. 오케이. 감독님 감사합니다. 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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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네, 네, 정말 예정에 없던 건데 여러분들도 이 친구들의 매력에 한 번 더 매료되길 원해서 제가 <laughs> 갑작스럽게 했는데 너무 멋있게 해준 우리 친구들한테 박수 한번 더 주세요. 엠지 학생들 짧게 한번 들어보죠. 한 명씩 빨리 나와요. 아, 얘네 아직 아니래요. <laughs> 내가 막공에서 다 끝나는 줄 알았어. 자, 수습해주세요.
네, 감동스러운 소감을 듣다 보니까 예, 저도 뭐 마음이 좀 울컥울컥한데 마두식 역할을 맡은 배우 김주호입니다. 삼 개월 동안 정말 이 무대에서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신나고 재밌게 보내다가 가는 매회 매회 공연이 정말 저한테는 소풍 같은 그런 설레임과 즐거움이 있었던 공연 같습니다. 어, 공연계에서 이렇게 어, 수가수가 소리 지르고 어, 박수치고 할 수 있는 공연은 단연코 드림하이 하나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까지는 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와, 정말 여기서 많은 에너지 안고 가고 앞으로 시즌 쓰리가 만약 온다면 그때도 예, 다시 한번 뵀으면 좋겠고 궂은 날씨에 더운 날씨에 귀한 걸음 해주신 관객분들에게 다시 한번 더 감사 인사드리면서
행복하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드림하이의 진국 역할을 맡은 어, 인피니트의 둘째 장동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큰 꿈을 꾸시길 바라고 있습니다. 네, 큰 꿈은 그 꿈이 깨져도 작은 조각이 굉장히 크게 남기 때문에 그 꿈은 또 여러분들의 꿈을 이어서 꾸게 만들어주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한 저희가 정말로 꿈을 이루지 못한 사람은 꿈을 포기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뮤지컬 드림하이, 드림, 말 그대로 꿈 꾸는 사람들. 자기가 꾸고 있는 꿈 크기 상관없이 모두 꿈을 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왜냐? 꿈은 비교할 수가 없으니까요. 작은 꿈을 꾸고 계시다고 하면은 그 작은 꿈이 마치 다이아 혹은 토파즈, 뭐 골드, 금 이런 것처럼 작지만 크고 빛나는 그런 꿈이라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꿈을 끝까지 꾸시기 바라겠습니다. 뮤지컬 드림하이뿐만 아니라 개개인 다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오늘까지 저는 막공이지만 어, 많이 네? 많이 또 이렇게 도와주신 무대 감독님, 음악 감독님, 아트원 컴퍼니 김문화 대표님 뿐만 아니라 저희 무대 의상팀, 뭐 스타일리스트님, 뭐 전부 다 메이크업 아티스트 모두 모두에게 다시 한 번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인피니트의 둘째이자 드림하이 뮤지컬 진국 역할의 장동우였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여러분, 새로운 시작이에요.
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베키 역을 맡은 루나입니다. 연습 때부터 지금까지 오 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우리 배우분들과 또 댄서분들과 스태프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이 드림하이를 통해서 정말 저의 꿈을 이룬 것 같습니다. 무대 위에서 마음껏 춤출 수 있었던 이 귀한 시간을 절대 잊지 않을 거고요. 오늘 이렇게 뜻깊은 시간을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이 영광을 돌립니다. 감사합니다.
학생 여러분, 강우혁 쌤 김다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앞에서 너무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중복되는 거는 좀 생략하고요. 뒤에 이렇게 보니까 아, 우리 슬비쌤 보이네. 잠깐만 나와봐요. 한 해도 빠짐없이 무대 옆에서 저희를 지켜준 우리 아직 내일 막공이 남았지만 한 말씀 해주세요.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가끔 무대에 나와서 춤을 췄거든요. <laughs> 깜짝같이 모르셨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무 조감독 최슬비입니다. 저도 드림하이 초연 때는 무대에 올랐었는데요. 댄서로서 항상 감사했습니다. 댄서들이 사실 많이 아팠어요. 근데 참고 무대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배우분들도 항상 댄서들 소중하게 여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기 채워주신 많은 관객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우리 연출부, 그 다음에 항상 뒤에서 노력해주신 우리 컴퍼니 매니저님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오늘 막공팀이 있긴 하지만 아직 내일 이 회 공연이 남아있습니다. 아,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공연이 여기서 끝나지 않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해 주신다면 계속 킵 댄싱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이슨 역의 동현입니다. 사실 평상시 말할 때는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어, 제이슨 역을 할 때는 굉장히 깨발랄한 느낌으로 해가지고 처음에는 되게 많이 어려웠지만 지금은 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기에 이렇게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끝까지 함께 찾아와준 제 팬분들, 골드니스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막공까지 정말 긴 시간이었는데 여기 계시는 모든 배우분들, 또 댄서분들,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김은아 대표님, 끝까지 함께 해준 모든 소중한 우리 팬 여러분들, 그리고 관객분들이 계셨기에 이렇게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꿈을 응원하는 드림하이처럼 네, 오늘과 내일을 끝으로 공연은 끝이 나지만 드림하이처럼 여러분들의 꿈을 항상 응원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저를 포함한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의 꿈을 항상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제이슨의 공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기린 예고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멋진 배우분들의 꿈을 들여다볼 수 있는 아름다운 시간이었고, 여러분들이 어떤 꿈을 가지고 또 어떤 무대에 서고 싶었는지 너무나 절실히 느낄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무대가 가능한 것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라고 해도 명실상부 이분들이 보냈던 그 피와 땀 그리고 노력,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리라고 믿습니다. 드림하이는 우리 댄서가 주인공입니다. 무엇보다 관객분들이 어떤 공연을 보시고 싶었는지 정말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그 시간을 저희도 응원하고 존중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각자 서 계신 곳에서 그 시간을 잘 보내시고 저희 다시 예쁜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커튼콜 마지막 인사, 무대 인사 자리가 이렇게 긴 건 처음 보시죠? <laughs> 선배님 말씀해 주셨듯이 우리의 이 모든 주인공들을 짧지만 한 번씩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정말 제가 어떻게 보면 친구들한테 무례한 부탁을 했지만 너무 잘 들어준 친구들께 진심으로 고맙고요. 우리 스태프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삼동이란 친구를 연기하게 되면서 꿈을 쫓아가다 보니까 새로운 꿈들이 생겼습니다. 저 사랑 김동준의 삶에서. 그게 이 쇼뮤지컬 드림하이였고요. 혼돈과 혼란의 시기를 겪고 있을 때 정말 보물처럼 꿈처럼 다가온 작품이라 너무 감회가 새롭고 그 꿈을 이렇게 바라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래도 제가 받은 건 읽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서울에서의 드림하이 이야기는 마지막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끝나면 너무 아쉽잖아요? 네! 다행히도 저희에겐 아직 챕터 투가 남아있습니다. 드림하이는 더 짙어진 감성과 더 깊어진 무대로 다시 돌아옵니다. 팔월 일일부터 팔월 삼일 대구 천마 아트센터, 팔월 팔일부터 팔월 십일 부산 소향시어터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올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보러 와주실 거죠?
네, 사실 제가 읽지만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알고 계셨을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또 우리 스태프분들이 준비해 주신 거니까 제가 공지 아닌 공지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쇼 뮤지컬 드림하이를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의 꿈 계속 이어서 꾸어가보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Keep Dancing Dream High 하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eep dancing! Dream! 마이크 드릴게요. 아, 얘기해요. 얘기해 주세요.
아, 아, 그 흐름을 깨서 죄송하지만 지금까지 짜장면을 결제하신 적이 없으세요. 지금 진짜 거의 몇 달 동안 짜장면 값이 밀려 있어서 아, 아, 저.
외상을 했군요, 저희가. 얼마예요? 아, 영수증. 제가 영수증 펼쳐보면 되나요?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이거는 얘기를 해줘야지. 네, 애교 삼 점 짧게 하고, 아, 애교 일 종씩 해서 도미노로 하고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동현, let's go! 동현아. 그래도 우리 짧게.
내가 학교를 문 닫으면 문 닫았지.
어?
사랑해.
와! 자, 선생님, 쓰리, 투, 원. 네.
하나, 둘, 셋.
예. 지금까지 드림하이였습니다.